오늘의 말씀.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위기를 경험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단의 공격입니다. 유혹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접근 금지를 외쳐야 하지요. 오지 못하도록 물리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새들이 머리 위 하늘에서 날아다니는 것을 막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새가 머리에 앉아 집을 지으려고 한다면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짓지 못하도록 쫓아내면 되지요. 마귀가 그리스도의 주변에서 서성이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가와서 파고들려고 하면 물리치면 됩니다. 이것이 사단 마귀를 물리치는 방법입니다. 문제는 그 모습을 숨기고 그럴듯한 모습으로 변장하고 다가올 때입니다. 자칫하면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개되는 말씀은 오늘의 사람들이 왜 수많은 문제 속에 고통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는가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뱀으로 변장하여 다가와 하와를 유혹합니다. 이를 물리치지 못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선악과 언약을 파기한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이후에 영적 유전자를 물려받고 태어난 모든 인간들이 불행 속에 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인류의 불행의 기원을 보여주면서 사단의 유혹은 어떤 형태로 시작되는가도 알려줍니다. 본문은 다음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뱀의 유혹이 시작되는 모습입니다. 둘째 부분은 뱀이 여자에게 다가가서 유혹하는 모습입니다. 셋째 부분은 유혹을 받은 여자가 선악과를 따먹고 남자에게도 권하여 먹게 하는 모습입니다. 넷째 부분은 선악과를 따먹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결과입니다. 그럼 본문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은 원인의 시작은 뱀의 유혹 때문입니다. 그럼 왜 하와는 뱀의 접근을 막지 못했을까요? 오히려 다가오는 것을 허용하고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뱀은 얼마나 징그러운 짐승입니까? 접근하려고 하면 피하거나 물리칠 것입니다. 그런데 하와는 오히려 뱀을 적극적으로 맞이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의 시각에서 보면 이해가 되지 않지요. 그래서 성경은 일차적으로 먼저 말씀을 주신 시대 속으로 들어가 말씀을 받던 사람의 입장에서 보아야 합니다. 창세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사람은 애굽에서 해방되어 가나안을 향해 광야를 진군하던 때입니다. 이때 모세를 통해 창세기 말씀이 주어진 것이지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 년 이상을 노예로 살면서 애굽 문화에 푹 젖어 있던 사람들입니다. 당시 애굽에서는 뱀을 굉장히 신성시했습니다. 뱀은 지혜를 주고 사람을 보호해주는 신적인 존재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애굽의 왕인 바로가 쓰는 왕관을 장식한 것이 뱀이라는 것을 보면 당시 뱀을 얼마나 극진하게 섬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애굽에서 노예로 살면서 애굽 문화에 젖어 있던 사람들입니다. 뱀이 하와에게 다가오는 모습은 오늘의 우리처럼 징그럽게 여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와가 뱀을 맞는 모습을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였을 것입니다. 뱀은 관심을 가지고 맞이하는 하와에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유혹하기 위한 첫째 단계이지요. 어디에서 시작할까요? 하와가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을 건드리지요. 하와는 어디에 있나요? 남편과 홀로 떨어져 선악과 나무 옆에 있습니다. 하와가 평소에 선악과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뱀은 하와의 속마음을 파고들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은 선악과만 먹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나무라고 뱀이 말합니다. 하와를 의심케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악과에 대한 금지 명령을 주신 것은 아담에게입니다. 하나님이 하와를 창조하시기 전의 일이지요. 하와는 남편인 아담에게 간접적으로 전해들었을 뿐입니다. 그래서인지 하와가 뱀에게 말할 때 원래 아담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악과 금지 규정을 살짝 비틀어 말합니다. 의도적이기도 하고 제대로 전해듣지 못한 까닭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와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는데 하와는 이를 바꾸어 설마 죽게 하겠어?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뱀은 하와를 유혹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어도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그 정도를 가지고 죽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오해하도록 만듭니다. 뱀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것은 감춰두고 혼자서만 가지려고 하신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지요. 뱀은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다고 유혹합니다. 어둠에서 살면 답답하지 않느냐고 부추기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준이 아니라 아담 부부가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면서 독립하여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지도 않고 예전에 갖지 못했던 많은 유익한 것을 얻게 된다고 유혹합니다. 뱀의 유혹에 하와는 선악과를 보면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군침을 흘리며 따먹고 싶어하는 하와의 모습이 상상되지 않나요? 하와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따먹고 남편에게도 권해서 먹도록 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눈이 밝아져 더 좋고 아름다운 세상을 보게 되었나요? 그런 세상을 갖고 누리게 되었나요? 아니지요. 정반대 모습에 직면합니다. 수치심부터 들었지요. 부부가 서로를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벗은 몸이기 때문이지요. 급하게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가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하여 칼빈은 부부는 한 몸이고 거울이기 때문이라 라고 해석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벗은 몸을 보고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벗은 몸을 보고 부끄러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지은 결과가 무엇인지 보여집니다. 자신의 행동에 수치심이 들게 하는 것이지요.
바르지 못한 행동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몸이 되어야 할 부부가 서로 분리되어 상대방을 타인 보듯이 쳐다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보고 혀를 차는 모습도 보이지요. 그래서 급하게 넓은 무화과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수치를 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은 분리시키고 소외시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인간 사회에서 온갖 분쟁과 비난과 싸움이 그치지 않는 것은 바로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서로가 분리가 되고 소외시킨 결과입니다. 화목은 사라지고 서로에 대한 투쟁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럼 본문이 주는 교훈을 보겠습니다. 첫째, 사단이 유혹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합니다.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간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엄하게 전하지 못한 아담의 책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해도 엄중함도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 주변을 맴돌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탐욕에 물르지 않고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말씀에 대한 공부가 꾸준히 계속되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공생 시작 전에 광야에서 사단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사용하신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성경에서 말씀하는 의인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나아가 천국 구원을 얻는 것은 선행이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흔히들 축복을 받고 천국에 가려면 좋은 일, 착한 일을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비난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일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왜 불순종했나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믿지를 못한 것이지요. 그래서 의심하고 불순종했지요. 순종은 언제 가능할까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할 때입니다. 이런 신뢰를 성경에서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 사람은 도덕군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먼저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선한 행실은 뒤따라옵니다. 흉악한 사람이라도 점차 하나님을 닮은 좋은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신앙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신앙생활에는 예배, 헌금, 봉사, 전도 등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시해야 할 분야는 말씀을 사랑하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예배, 헌금, 봉사 등 나머지 부분도 충실하게 따라옵니다. 나는 신앙의 최우선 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을까요? 다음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짓게 되는지를 알았습니다. 어떤 유혹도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